베이스 메이크업, 최적의 formula로 타고난 듯 아름다운 피부로 연출하는 아티스트리 베이스 메이크업. 내 피부인 듯 얇고 촘촘한 밀착력과 빈틈없는 커버력, Exact Fit 쿠션 파운데이션, Perfect Fit 젤 터치. 무결점 피부 표현을 선사하는 극강의 커버력, 오랜 시간 유지되는 초밀착 long wearing 젤 formula, 미세한 mesh 타입. 21호 맑고 투명한 피부톤, 23호 차분한 피부톤. 본품 가격은 46,000원, PV 25,330, BV 41,800. 구성, 본품 1개, 컴팩트 플러스 리필 포함 and 리필 1개. 리필 가격은 20,000원, PV 11,030, BV 18,200. 맑고 투명한 수분 광채 피부 표현이 가능한 공기처럼 가볍게 밀착되는 수분빛 쿠션, 루미너스 하이드라핏 쿠션 파운데이션. 11종 히알루론산의 강력한 보습력, 핑크타민, 비타민 B12 함유로 화사하게 빛나는 핑크빛 생기, 공기처럼 가볍게 밀착되는 에어핏 텍스처, 크기와 종류가 다른 다양한 히알루론산. 21호 맑고 투명한 피부톤, 23호 차분한 피부톤. 본품 가격은 46,000원, PV 25,330, BV 41,800. 구성, 본품 1개, 컴팩트 플러스 리필 포함 and 리필 하나. 리필 가격은 20,000원, PV 11,030, BV 18,200. 무결점 피부 표현을 완성해주는 초밀착 고밀도 퍼프, 이그젝트 핏 쿠션 파운데이션 퍼프. 가격은 2,000원, PV 360, BV 600. 촘촘한 고밀도의 퍼프로 피부 밀착 극대화, 물방울 모양의 퍼프로 섬세한 메이크업 가능. 수분광과 윤광을 동시에 전달하고 밀착은 높여주는 도톰한 물방울 퍼프, 루미너스 하이드라핏 쿠션 파운데이션 퍼프. 가격은 2,000원, PV 360, BV 600. 치밀한 조직감과 탄력감으로 들뜨지 않는 매끄러운 피부 연출. 물방울 모양의 퍼프로 섬세한 메이크업 가능.
피부 층층이 빛을 내는 진주빛 광채 Ideal Radiance Illuminating CC 크림. 가격은 55,000원, PV 33,000, BV 5만. 진주 프로틴 함유로 화사하고 투명한 피부톤 완성. 항산화 원료인 multiflora blend 함유로 피부 진정 및 광채 부여. Multi Dimensioning Finishing Complex가 입체 메이크업 연출에 도움. 탄력, 생기, 광채를 선사해주는 long lasting 효과의 Youth Extend Lifting Smoothing 파운데이션. 샤블리, cool tone 피부로 활력있고 화사한 피부 표현을 원하는 고객 추천. 버프, warm tone 피부로 자연스러운 피부로 연출하고 싶은 고객 추천. 비스크, 밝은 톤 피부로 투명하고 화사한 피부 표현을 원하는 고객 추천. 시폰, cool tone 피부로 생기있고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원하는 고객 추천. 가격은 58,000원, PV 31,940, BV 52,700. Youth Extend 테크놀로지 적용으로 피부 탄력의 증가에 도움. HD Light Reflect Optic 함유로 잔주름 커버 및 보습 강화. 결점 없이 깨끗한 도자기 피부로 연출해주는 Exact Fit Long Wearing 파운데이션. 비스크, 밝은 톤 피부로 투명하고 화사한 피부 표현을 원하는 고객. 버프, warm tone 피부로 자연스러운 피부로 연출하고 싶은 고객 추천. 시폰, cool tone 피부로 화사한 표현을 원하는 고객 추천. 가격은 47,000원, PV 25,880, BV 42,700. 컬러락 테크놀로지로 결점 없이 연출되는 피부. Exact Fit blend 함유로 매끈한 마무리감. 피부 결점과 다크서클 커버. Exact Fit Perfecting 컨실러. 가격은 27,000원, PV 14,850, BV 24,500. 컬러락 테크놀로지로 결점 없이 매끄러운 커버. Liquid 타입으로 완벽 밀착, 완벽 커버.